넉 달 전 속리산 국립공원 내 모텔에서 이십 년 넘게 숙박하며 일하던 오십 대 지적장애인이 실종됐다가 결국 산 정상 부근에서 숨진 채 발견됐는데요. 이 장애인은 생전 모텔 업주로부터 폭행을 당하는가 하면 장애인 연금마저 뺏긴 사실이 경찰 조사에서 뒤늦게 드러났습니다. 송국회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반바지와 슬리퍼 차림의 한 남성. 주택가를 배회하더니 잠시 뒤 숲이 우거진 도로에서 사라집니다. 넉 달 전 속리산 근처 상가 모텔에서 이십 년 넘게 살아오던 쉰 살 송모 씨의 실종 전 마지막 모습입니다. 심한 지적 장애가 있었던 송 씨는 실종 보름여 만에 산 정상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경찰이 추정한 송 씨의 사인은 실족사. 그런데 수사 과정에 송 씨가 실종 한 달 전 모텔 업주로부터 폭행을 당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. 모텔 씨씨티비를 확인하다가 영상이 모두 삭제된 점을 수상히 여기고 두 달치 영상을 복원하면서 이 같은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. 경찰은 모텔 업주가 송 씨의 장애인 연금과 기초생계급여 등 수천만 원을 가로챈 정황도 포착했습니다.
수급자 이렇게 신청할 때도 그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장애인 서, 저기 그 등록하는 것도 그분이 막 병원까지 막.
경찰은 모텔 업주를 장애인 복지법 위반과 횡령 혐의로 구속했습니다. 경찰은 숨진 송 씨가 최근 이 년 사이 모텔에서 일을 하고도 임금조차 받지 못한 것으로 보고 모텔 업주를 더 조사한 뒤 조만간 기소 의견으로 사건을 검찰에 넘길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혜입니다.